네, 안녕하세요. 울산언발모TV의 김감독입니다. 3월 24일 화요일 경상일보 일면에 이선호 울주 군수님 나오셨는데요. 전국에서 최초로 보편적 복지 차원에서 울주군민 1인당 10만원 긴급지원금을 받게끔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정말 놀랍기도 하고 이런 결정을 신속하게 내린 그 군수님의 결단에 박수를 보내고 싶은데요. 이게 이 10만 원이 사실 그 어떤 비용인지 다들 아시잖아요. 이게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까 어떻게든 소비를 진작시켜서 다시금 무너진 우리 소비를 되살리고, 그렇게 해서 소상공인, 그 다음에 자영업자, 바로 우리 이웃들을 되살릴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마중물 성격의 돈이잖아요. 3인 가족 같으면 30만 원일 텐데요. 이걸 바로 주변에 있는 식당이라든지 가게라든지 이런 데서 쓰게 되면 당연히 그 자영업자분들이 경제가 살아날 것이고, 또 그러면 도매상도 아울러 이제 공장들까지 돌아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소중한 어떤 자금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일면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경상일보 사설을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사설에 군민 1명당 10만 원씩 퍼주기 형평성 논란 휘말릴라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뭐 위기를 틈탄 포퓰리즘이라는 지적도 적지 않다 이렇게 뭐 짚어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좀 다른 게 지금 이 자금이 못 사는 사람을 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소비를 어떻게든 진작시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 소위 말하는 케인즈 경제학에서 얘기하는 헬기에서 현찰을 뿌리더라도 소비를 살려야 한다. 이런 이제 용도로 나오는 대책이라서 80% 상위 20% 계층은 이제 지원하지 말아야 한다. 뭐 이런 논란들은 좀 정말 부질없는 짓이다. 지금 정말 필요한 적재적시에 뭔가를 집행하지 않으면 정말 그 후과가 이렇게 되돌릴 수 없을 만큼 힘들어질 수도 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꼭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분들한테는 추천할 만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받으시고요. 그걸 어려운 분들한테 쏘세요.
그게 아니더라도 친구들한테 오랜만에 갑자기 공짜로 만약에 돈이 생겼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쏘세요. 그러면 그 쏘았던 것이 바로 내 이웃들한테 소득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야말로 그야말로 부자죠. 자, 이번에는 세계 유수의 언론들이 한국을 칭찬하는 내용들을 잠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이건 뉴욕타임즈인데요. 뉴욕타임즈에 이제 How South Korea flattened the curve. 아유, 발음이 영 구리죠. 네. 한국의 그 증가 곡선이 왜 이렇게 평평해졌냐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이 뉴욕타임즈 외에도 이제 세계 유수의 언론들이 한국 정부의 대응을 굉장히 칭찬하고 있습니다. 뭐 월스트리트 저널도 마찬가지고, 뭐 BBC 뉴스도 마찬가지고, 뭐 시카고 트리뷴이나 뭐 하여튼 전 세계에서 한국을 배우려고 하죠. 지금 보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급격하게 증가했다가 완만하게 이렇게 곡선이 이루어진 나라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하나는 중국이고 하나는 한국인데요. 중국은 정보의 통제가 심하죠. 그리고 한 지역을 완전히 봉쇄해버리기도 했고, 그런 이제 전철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한국처럼 봉쇄하지 않고 적극적인 정보 공개를 통해서 이렇게 어떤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것이냐, 이 두 가지 케이스를 이제 어느 케이스를 따를 거냐 하는 건지가 각 나라의 선택의 문제이기도 한데요. 정말 수많은 언론들이, 세계 유수의 언론들이 한국을 칭찬하고 있다, 따라 배우려고 하고 있다, 이 말씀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이상한 언론들은 정부 헐뜯기에 여념 없죠. 그런 분들 정말 좀 정신 차렸으면 좋겠어요. 뭐 얼마 전에는 왜 중앙일보 그 어떤 기자 같은 경우에 한국인이라서 미안하다, 뭐 일본은 어떻게 해서 저렇게 잘 대책을 세우고 있나. 무슨 바보도 아니고 지금 일본은 정보를 통제하고 공개하지 않고 숨기려는데 급급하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아니면 정치적 의도로 이쪽을 흠집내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매우 의심스럽습니다. 지금 한국 정부를 그리고 한국 방역 당국을 이렇게 힐난하고 이상하게 말하는 사람은 딱 두 부류밖에 없어요. 일본 정부 그리고 조중동을 비롯한 뭐 이상한 종편들.
한국의 언론들이 전 세계에서 4년 연속 신뢰도 꼴찌였다는 거 기억하시죠? 그런 꼴찌 언론이 세계에서 칭찬받고 있는 한국의 대책을 까고 있다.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이번엔 외국은 어떤 식으로 이제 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건 BBC 뉴스인데요. BBC 뉴스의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관련해서 이렇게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손을 씻는다든지, 그리고 언제까지 집에서 머물러야 하는지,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학교에 갈 수 있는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인지, 이제 지금 학교도 이렇게 폐쇄되고 이런 것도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갈 수 있는 아이도 있긴 하나 봐요. 경우에 따라서. 그리고 내 몸에 바이러스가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알기 쉽게 이렇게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내용 같은 경우에 우리가 손 씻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호흡기 근처에 가장 자주 갖다 대는 게 스마트폰인데, 이렇게 어떻게 하면 잘 관리할 수 있냐 이런 정보들을 잘 보기 쉽게 제공하고 있다는 것. 그게 사실 한국의 꼴찌 언론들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울산교육청에서 각급 학원들한테 이제 방역 물품들을 드라이브 스루로 이렇게 제공했던 그 속보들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이제 어떤 집행을 정말 빨리빨리 하지 않으면 이제 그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 급속도로 확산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 대구 권영진 시장 같은 경우에 그 지원받은 이런 그 재난 구호금 이런 것 같은 경우도 4.15 총선이 지난 후에 집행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떻게 지금 한시가 급하고 그런 분들이 많은데 전국에서 대구 경북이 가장 힘든 상태에서 어떻게 저런 결정을 내릴 수 있을지 정말 이해가 안 되더군요. 이제 우리가 메르스 사태를 한번 떠올려 보면 그때는 왜 정보를 충분하게 공개하지도 않았고 좀 숨기려고 했던 그런 기억들이 아마 나실 거예요. 제가 이번 그 바이러스 관련해서 문재인 정부를 보고 굉장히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한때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을 때 신천지로 인해서 세계에서 2위 <laughs> 좋지 않은 거지만, 야, 정치적 부담이 정말 만만치 않을 텐데 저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공개해도 되는 것인지 좀 놀랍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생각했던 것은 저것은 용기다.
그야말로 국민을 살리려고 내 정치적인 스탠스라든지 이런 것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그런 자세, 국민에 대한 어떤 자세, 그런 것이 아니었을까. 얼핏 뭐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정말 큰 용기가 없으면 쉽지 않은 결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국 언론들이 좀 빨리 좋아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번 이 어려운 시기 함께 슬기롭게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